지금은 코로나를 100% 치료하는 치료제도 없고 백신도 개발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100% 치료하는 치료제와 백신이 개발된다면 모든 사람이 그 치료제를 사고 백신을 맞으려고 할 겁니다. 특별히 오늘 음란을 치료해 주시기 위해 말씀의 약을 주실 때 생명으로 받아 삶으로 먹고 치료받기를 바랍니다. 음란의 시작은 힘입니다. 생각의 힘이든 마음의 힘이든 눈의 힘이든 귀의 힘이든 그 힘이 있어야 음란은 시작이 돼요. 하나님께서 물질을 주시면 그 물질의 힘을 가지면 물질을 통해서 음란이에요. 좋은 환경을 주시는데 그것을 힘으로 가지면 음란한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을 열어주시는데 그것이 힘이 된다면 음란한 것이에요. 물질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까? 지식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까? 교회의 힘을 가지고 계십니까? 힘 빼세요. 이것을 가지고 있으면 말은 예수를 따라간다나 예수를 따라가는 삶이 되지 않기에. 왜 주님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에게 관심이 있었을까? 힘이 없는 자들이더라. 음란을 치료받기 위해 주시는 약은 음행 중에 잡힌 여자가 되어야 한다고 하십니다. 음행 중에 잡힌 여자는 오직 자신의 음행을 어떻게 하면 용서받을 수 있을까 하는 한 가지 마음밖에 없었습니다. 음란은 피하고 도망한다고 해서 치료받을 수 없는, 반드시 벌거벗어야 용서받을 수 있는 죄입니다. 어떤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어떤 행동으로 현장에서 음란 행위를 했는지 구체적으로 주님 앞에서 직고해야 한다고 하십니다.
자존심과 체면이 있고 수치스럽고 부끄럽게 여기는 마음이 있다는 것은 음란을 치료받을 준비가 되지 않은 것이라고 하십니다. 간음하다가 음행 중에 현장에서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 예수를 시험하기 위한 목적으로 모세의 율법을 빙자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요 모세의 율법이라 해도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중심이 되지 않는 것은 결국은 음란이라고 하십니다. 사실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처럼 말씀을 많이 보고 연구하고 삶을 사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서기관과 이 바리새인, 왜 이 사람들이 결국은 예수를 죽인가? 말씀은 많이 하는데 이 말씀을 가지고 내 속에 악을 볼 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그런 환경이 왔을 때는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힌 이 여자가 내가 돼야 되는데 나에게 비치질 않네. 남에게만 보니 남에게. 천지창조의 말씀의 기준이 되지 않는 그 삶은 아무 소용이 없고, 아무리 거룩한 삶을 살아도 생명나무의 기준이 되지 않으면, 영을 살리는 말씀의 기준이 되지 않으면 그거는 세상 사람의 그 성과 똑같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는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고 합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죄를 봤다는 겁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껴야, 죄라고 하는 것을 느껴야 이것이 빠져나간다는 사실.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갔다고 합니다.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라는 것은 최근에 행한 음란부터 시작하여 처음에 음란을 행하게 된 뿌리를 찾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쉽게 말하면 음란의 나무가 있다면 맨 위에서 싹부터 하나씩 하나씩 잘라내 가야 결국은 뿌리를 찾을 수 있고 뽑아낼 수 있다고 합니다. 음란은 하나씩 하나씩 단계별로 회개하고 치료받아야 하는 죄입니다. 음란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갈 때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했던 그들이 어디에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가 되어야 된대. 누구의 기준으로 없나이다가 되어야 되느냐면 예수의 기준으로 없나이다가 되어야 돼. 뭐가 없나이다가 되어야 된다면 이 악이 없나이다가 되어야 된다. 나에게 음란이 있으면 계속해서 고발하는 자가 있고 정죄하는 자가 있기 때문에 예수를 따를 수 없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아무리 죄를 치료받아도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삶이 되지 않으면 주님을 신랑으로 맞이할 수가 없습니다. 음란 중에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혀 예수 앞에 선자가 되기 위해 벌거벗을 수 있는 회개의 삶으로 음란을 치료받고 예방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